아유, 깜찍해라. 꽃을 이렇게 심었나 했더니요. 이게 뭐냐면요. 맞춰보세요. 뭘까? 확신해요. 생강이에요. 생강 냄새 나요. 이 귀한 왕겨로 이렇게 두껍게 덮었네. 저는 왕겨를 만날 수가 없더라고요. 어디서 구해야 되나? 여기는 바랭이. 아, 너도 식물이지만 너는 내 맘에 안 들어. 내 맘에 안 든다고 네가 귀하지 않은 건 아니지. 하지만 너는 너무나 많은 우리 농민들을 괴롭히는 잡초야. 이렇게 생강으로 태어났으니 너는 그래도 향기롭기라도 하지. 우리들이 좋아하는 식품도 되고. 너는 보석을 닮은 블루베리. 잔디가 못 들어오게 이렇게 가름막을 해줬네요. 여기도 블루베리. 얘는 좀 굵어요. 너는 굵은 채로 오늘 똑. 맛있어요. 사 먹는 것보다 좀 다르네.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뭘까요? 호미. 그 세계적인 호미예요. 호미. 호미. 세계적인 명성. 저기 비행기도 지나가고요. 파란 하늘, 푸른 청양, 푸른 태양. 청양에 왔어요. 청양에 호미로 그림을 그리는 꽃농부가 왔어요. 이거를 이렇게 꽂아놓은 그녀, 저의 막내 동생이랍니다.